자, 오십일 번. 다섯 개의 숫자 영, 일, 이, 삼, 사를 중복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를 A, A, 삼, 사를 하자. 예를 들면 일, 이, 삼, 공인 경우 에이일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첫, 최고 자리가 일이고 뭐 두 번째 자리 에이투라고 하고, 이때 네 자리 자연수 에이일, 에이이, 에이삼, 에이사가 에이일, 에이이, 에이삼은 저렇게 순서가 정해졌고 에이삼, 에이사는 또 저렇게 순서가 정해졌다. P 플러스 Q를 구해라. 이 푸신 분? 어우. 자, 볼게요. 지금 일단은 숫자가 영, 일, 이, 삼, 사에다가 중복을 허용한다고 했는데 내 부등식에는 등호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대소관계가 완벽히 결정이 나야 돼. 그러니까 똑같은 게 뽑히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에이일, 에이이, 에이삼에서는. 이해가?
네.
이해 갔냐고.
갔어요.
아, 다행이네. 에이삼, 에이사 같은 경우도 얘는 중복되면 안 되는 건 거야. 그럼 지금 제일 까다로운 게 사실 누구냐면 에이삼이에요. 에이삼은 얘네들보다는 또 커야 되고 얘네들보, 얘네보다는 또 작, 얘네, 얘보다는 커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에이일은 있잖아. 일단은 뭐가 되면 안 돼? 네 자리 자연수가 되려면 영이 되면 안 되죠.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일 이상이라는 건데 제일 최하로 깔아주면은 얘가 일이면 에이이는 최하 이여야 되는 건 거고 에이삼은 최하 삼이어야 되는 건 거야. 에이삼은 적어도 삼이어야 되는 거예요. 영일 수도 없고 일일 수도 없고 이일 수도 없는 건 거야. 이 대소관계를 만족시키고 싶으면. 그 다음에 얘는 사실 얘보다 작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에이사는 뭐 삼만, 에이삼만 몇이라 정해지면은 경우의 수는 쭈르륵 세워져요. 이거 이해갔어? 그러면은 내가 지금 세울 수 있는 경우는 이 두 개죠. 에이삼이 삼일 때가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에이삼이 몇일 때도 있는 거야? 최고 숫자가 몇이에요? 사일 때도 있는 거예요. 그럼 이때 에이사는 이미 경우의 수가 발생했고 에이일, 에이이를 어떻게 줄 세워야 되냐면 에이삼이 삼이 됐어. 이게 중복 사용된다는 거는 에이일이랑 에이이에서 썼던 걸 에이사에도 써, 써도 된다, 이 정도 얘기지. 여기서는 중복 허용해서 내가 뽑아낼 게 아니란 말이야. 등호가 없어가지고. 그러면은 후보는 총 세 개죠. 왜냐면 작아야 되니까. 그럼 세 개 중에서 대소관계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일단 뽑아내는 일을 해야 되겠네. 근데 여기서 뭘 빼야 되죠. 최고 자리에 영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. 이해가? 그럼 여기서 뭘 빼면 되냐면 에이일이 영일 때 에이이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는 거네. 그 두 개 말고 경우의 수가 없는 거잖아. 이를 빼면 되는 거예요. 이거 이해가? 근데 이건 솔직히 이렇게 안 풀어도 되는 게 이게 몇 개죠? 삼 빼기 이니까 일이죠, 일. 사실 에이삼이 삼이면은 에이일은 일일 수밖에 없고 에이이는 이일 수밖에 없어요. 그 경우에서 딱 한 개 나와요. 이해갔어? 그럼 뭐야? 일단은 얘 정해졌고 에이일, 에이이 방금 정해놨고 여기 에이일이랑 에이이입니다. 그럼 이제 에이사만 정하면은 네 자릿수는 완벽해지는 건데 네 자릿수 이 맨 마지막 번째는 에이삼보다 작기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저 맨 마지막 자리는 뭐 되고 안 되고 할 게 없죠? 그럼 뭐야? 에이삼이 삼이면 작은 숫자가 몇 개 있는 건데?
삼보다 작은 거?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뽑히면 되는 건 거야. 경우의 수가 세 개라는 거죠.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 요렇게. 이해갔어? 그럼 경우의 수 얘는 정해진 거고, 그 다음에 A, A 결정하는 게 한 개밖에 없고 에이 사 결정하는 게 세 개니까 에이 삼이 삼일 때는 경우의 수가 총 세 가지밖에 발생 안 해요. 그 다음에 에이 삼이 사일 때 에이 삼이 사일 때는 에이 일, 에이 이를 지금 결정해야 되는데 일단 이 네 개 중에서 내가 두 개를 임의로 이렇게 뽑아냈을 거란 말이야. 여기서 또 최고 자리에 영이 들어간 거는 경우수를 빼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영 들어갔을 때 에이 이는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삼도 될 수 있는 거잖아. 그 세 가지 경우를 다 빼버리면 돼요. 이해가? 그럼 뭐야? 사 씨 이는 육이죠. 그럼 육에서 삼 빼는 거니까 삼이 됐을 거고, 그 다음에 에이 사는 방금 에이 삼이 사랬는데 그것보다 작기만 되잖아요. 삼 아니면 이 아니면 일 아니면 영을 가지면 되는 건 거야. 그 경우에서 몇 개인데? 네 개죠, 네 개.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 아무거나 가져도 돼요. 왜냐면 중복 허용한다 했으니까. 그럼 열두 개네? 그럼 뭐야? 저런 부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열다섯 개인 거예요. 그럼 이제 전체 경우의 수만 뽑으면 되는데, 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중복, 저런 부등식이 필요 없고 영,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네 자리 만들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죠. 왜냐면 그냥 영, 일, 이, 삼, 사에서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, 에이 사를 그냥 뽑아내는 거잖아요. 맞나? 오에 사 승. 거기서 영이 맨 앞에 온 것만 빼주면 되는 건 거죠. 방법은 에이 일은 영 빼고 그냥 일, 이, 삼, 사 중에 결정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남은 다섯 개 중에서 일로 세우기만 되는 거죠. 그럼 오의 삼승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방금 잘못된 거는 오, 팔, 이, 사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제 영 빼고 다섯 개 중에서 이제 이, 삼, 사가 결정되는 거니까 오의 삼승이 되는 거죠. 어, 종윤이 훌륭한데? 그렇게 해서 오백분의 십오가 나온대요. 근데 서로소인 자연수니까 약분을 하시면 답이 됩니다.